대출을 위한 수많은 여정. 무사히 통과하셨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끝난 게 아닙니다. 대출 실행 후 금융소비자 유의사항. 진짜 대출은 이제 시작! 똑똑한 대출 관리의 첫 번째. 매달 원금과 이자를 내기로 약속한 날짜를 꼭 기억하고 자동이체 계좌의 잔액을 미리 확인해주세요. 매달 갚기로 약속한 날짜에 상환 금액이 입금되지 않으면 당장 다음 날부터 실제 갚는 날 전날까지의 연체이자가 발생됩니다. 만약 연체가 통상 일 개월 이상 지속되어 기한의 이익을 상실한다면 대출금 전액을 즉시 상환해야 하므로 주의하셔야 합니다. 삼 개월 이상 연체가 된다면 연체 정보가 등록돼 신용카드 발급 등 다른 금융기관과의 거래가 어려워지기 때문에 반드시 약정기일을 꼭 기억해서 불이익을 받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똑똑한 대출관리 두 번째, 금리 인하 요구권. 혹시 변동금리로 대출을 받으셨나요? 금리 상승에 따른 이자 부담이 걱정되신다고요? 이때 가계소득이 늘거나 신용점수가 올랐다면 금리를 낮추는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금리 인하 요구권인데요. 해당 저축은행 방문 또는 모바일 앱을 이용해 금리 인하 요구권을 신청할 수 있습니다. 혹시 대출 후 마음이 바뀌었나요? 여러분에게는 두 가지 선택지가 있어요. 첫 번째, 청약철회권 행사입니다. 대출계약 체결일로부터 십사 일 이내라면 대출을 없었던 것처럼 처리할 수 있어요. 하지만 이미 받은 원금과 이자, 인지세 등 부대 비용은 함께 돌려주셔야 해요. 두 번째, 대출금을 중도 상환하는 방법이에요. 이 경우는 계약을 유지하면서 대출금을 미리 갚는 방식인데 중도 상환 수수료가 발생할 수 있으니 주의하셔야 해요. 이 두 가지 방법을 잘 비교해서 본인에게 유리한 선택을 하시기 바랍니다. 똑똑한 대출관리 세 번째, 디에스알 관리입니다. 여기서 디에스알이란 쉽게 말해 나의 소득에서 대출 원금과 이자를 갚는 데 쓰는 비율을 의미합니다. 디에스알이 높아지면 추가 대출 승인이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그러니 대출 후에도 주기적으로 본인의 소득과 상환 비율을 꼼꼼하게 점검하는 것이 좋겠죠? 똑똑한 대출 관리 네 번째, 보이스피싱을 조심하세요. 최근 대출을 실행한 금융소비자를 노린 보이스피싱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대출을 미끼로 에스엔에스 메신저 링크를 보내 앱 설치를 유도한다면 보이스피싱입니다.
또한 금융회사는 대환대출 시 기존 대출을 먼저 상환하라고 요구하지 않습니다. 수상한 연락을 받으셨다면 경찰청 일일이나 금융감독원 일삼삼이로 신고해주세요. 똑똑한 대출 관리의 마지막, 개인정보 관리. 중요 안내를 받지 못해 연체나 불이익이 생기지 않도록 주의가 필요합니다. 나의 연락처, 주소가 바뀌었다면 바로바로 변경해주세요. 대출을 받은 저축은행의 모바일 뱅킹, 고객센터 등을 통해 빠르고 쉽게 변경할 수 있습니다. 대출은 단순히 돈만 빌리는 것이 아닙니다. 대출 시작보다 중요한 대출 후 관리, 현명한 관리를 통해 소중한 신용을 지키세요. 안내해드린 정보를 참고하여 안정적이고 책임있는 금융생활을 누리시길 바랍니다.